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십사 호 소식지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게 된 부산진구의회 의회운영위원장 김미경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초읍동 양정 일, 이동 오우택 의원입니다.
의회 소식지 삼 분기 오십사 호입니다.
네, 이번 소식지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이 아주 복잡한 도심으로 보입니다.
예.
근데 드디어 이 지역이 이전을 합니다. 범천동 철도 차량 정비단입니다.
예.
아, 그리고 여기 작은 박스에 찍은 사진, 이 사회기업의 디자인팩의 이현 대표가 제공한 사진으로 오십이 년도, 어, 범천동 철도 차량 정비단 옆에 근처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이 왠지 좀 저를 닮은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예. 예, 범천동 철도 차량 정비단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이 부지가 우리 부산 진구민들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가고 부산 진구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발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이십이 페이지 보니까 세 분이 구정질문을 하셨네요.
네.
구정질문은 의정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꽃이라고들 하더라고요. 이 구정질문이 구정질문으로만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구청에 반영이 돼서 이게 해결이 빨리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의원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삼십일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코너는 의원들이 들려주는 조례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도 세 분의 의원님들께서 또 조례를 개정, 제정하셨습니다.
주거지 전용 주차장의 불합리한 점을 개선하고자 경쟁력을 높이고자 발의한 것으로 앞으로 효율적인 주차장 관리를 통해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장을 이용하고 주차 공간 확충 등 주차 환경 개선으로 주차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불법 촬영을 예방하기 위하여 공중화장실 등 설치 기준으로 화장실의 칸막이를 삼 밀리미터 이하로 규정하였습니다. 본 조례를 통해 불법 촬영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주민들이 안심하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핵심적인 요소는 대형유통 현지법이나 부산에서 육조 원이 역외 매출, 이런 경제적인 불합리성, 불가역적인 이런 상태를 좀 조금이라도 좀 고쳐보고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의원들이 지방정부가 지방경제의 활성화를 위해서 움직이면 우리 주민들도 많은 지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조례를 개정하는 데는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다 합니다.
저도 조례에 관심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십팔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기획전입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를 만나다 코너입니다. 어, 육이오 참전용사 손태준 어르신입니다. 부산 진구의 자랑스러운 어르신입니다.
국가가 있어야 자기가 있다.
내가 어? 전쟁이 났다만 도망갈 생각 말고 뭐 총대 난 지원해서 이스라엘 군대로 국가를 지키려 전선으로 나가겠다. 학생들이나 좀 그거를 이제 강조를 한다.
아, 국가가 있어야지. 음, 음,
어떻게든만 더 좀 살아가지고 나 살아있을 때 좀 고향에 가서 한번
음.
가볼까 악착같이 사는 거지.
아,
악자에서 살락해서 사라지는가?
지금도 약주도 하시고 그러신다던데. 그러네.
아까 전화 왔죠?
예.
지금 뭐, 뭐 하고 있느냐?
예.
빨리 오라고 말이야.
아, 지금 또 한잔 하러 가십니까?
네.
<laughs>
제 가슴속에 뭔가 피가 끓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당장 총을 들고 나갈 것 같습니다. 총 가져와. 육이오 참전용사 손자, 태자, 준자 어르신과 우리나라에 육이오 참전하셨던 참전용사가 계시니까 우리나라가 강대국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여기 페이지는 보니까 첫 제목이 우리는 소리로 봅니다.
네. 예. 음.
이 보니까 부산진구 시각장애인 볼링클럽 루비스타라고 돼 있는데
네.
우리가 요 참 이래 논으로 해가지고 서로 요 융합이라 할까 이런 게 이제 잘 되고 어, 위로 위로가 되고 자신감이 또 생기는.
아, 위로도 받고. 네.
정말 열정적인 그런 분들이 많으시네요. 소리로 보고 볼링을 하는 보니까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일반인들도 저렇게 잘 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오십사 호 의회 소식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함께 행복 부산진구의회는 소식지를 통해서 부산진구민들에게 앞으로 더 많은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의회 소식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위원장님.
우리 의원님들의 활동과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함께 담고 있는 다함께 행복 부산진구의회 소식지 많이 많이 봐주시고
부산진구의회는 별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입니다. 다함께 행복 부산진구의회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